네, 안녕하세요. 점프부동산 중개법인 김진서 소장입니다. 오늘은 4호선 인덕원역 초역세권 사무실인 인덕원 더리브 디하우트 코너호실 타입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전용 면적이 약 23평, 확장 면적이 약 30평 정도 되는 타입입니다. 층고는 4.2m, 천장고는, 그러니까 마감된 층고는 2.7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직원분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시다시피 view, 야경이나 view는 굉장히 좋은 호실 타입입니다. 코너 호실 특징상 창이 양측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호실 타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물 내 주차 대수는 총 265대, 그리고 지하 1층에는 헬스장 같은 공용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입주자들을 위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운영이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인덕원역에서는 도보로 6분 10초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해당 사무실 같은 경우는 지식산업센터라는 용도이기 때문에 입점 가능한 업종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입점 불가능한 업종으로 입주를 하셨을 때 불이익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꼼꼼하게 챙겨서 확인하실 수 있는 전문 중개사한테 맡기셔야 하고요. 혹시라도 수도권 혹은 전국 어디든 이제 사무실 구하시는 대표님이 계시다면 저희가 대표님의 눈높이로 최대한 좋은 사무공간 선별하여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사무실 필요하신 대표님께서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프 부동산이었습니다.